네, 감사합니다.
아, 너무나 열정적인 무대를 보여준 우리 오로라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오로라의 무대 보면서 너무 흥이 나가지고 하마터면 제가 노래하는 중간에 올라올 뻔했어요.
네. 어, 제가 막았습니다.
<laughs> 예.
너무, 너무 뛰쳐 올라가려고 하다 보니까, 예, 아, 무대가 좀 헝클어질까봐 제가 막았어요.
그러니까요. 네.
예.
올라왔으면 아마 많은 분들이 좀 가시지 않으셨을까.
예. 아무래도 뉴스에 많이 나왔겠죠. 그죠? 기사에도 많이 나오고.
네.
네.
잘 참았습니다.
네.
네.
여러분, 오늘 즐거우세요? 네! 정말 좋은 추억 많이 쌓아가시기 바랍니다. 우리 여러분들의 그 열정과 열기를 담아서 함성 한번 질러봅시다. 자, 전체 박수 함성 삼 초간 발사! 네, 이 뒤이어서 정말 정말로 인기 많은 또 가수들이 많이 또 준비되어 있죠.
그렇습니다. 이런 열정으로 계속해서 뜨거운 무대 즐겨주시기 바랍니다.
네. 네.
자, 이곳 군산은요, 뭐 봄, 여름, 가을, 겨울 언제 와도 좋은데 특히나 저는 이 가을에 오면 참 좋더라고요.
아, 가을 하면 또 여러분 대표적인 노래 있지 않습니까?
어떤 노래요?
제가 한 소절.
네.
네. 가을은 편지를 쓰겠어. 아, 여러분 정말 익숙한, <laughs> 아, 여러분 정말 익숙한 노래일 거예요.
아, 제가 말려야 되는데 지금 몇 분 가시려고 하잖아요.
아, 죄송합니다. 네.
네, 아, 죄송합니다.
가을 편지의 작가이자 또 세계적인 시인 고은 선생이 바로 이곳 군산 출신이잖아요. 그렇죠?
네, 그렇습니다.
음.
그리고 또 자랑할 게 참 많이 있습니다. 이번에 군산 신시도가요, 행정자치부와 한국관광공사가 공동으로 선정한 가을에 여행하기 좋은 섬 나인에 선정이 됐다고 합니다.
음. 네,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
네.
이런 아름다운 신시도에서 깊어가는 가을입니다. 온 가족과 함께 정말 좋은 추억 많이 만들고 갔으면 좋겠습니다.
네. 자, 다음 무대 소개해드립니다. 이번에 만나볼 분은요, 정말 거침없는 보이스로 많은 여심을 사로잡는 그런 분입니다.